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예, 오늘은 제가 100종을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저번에 그 현무 서버에, 예?
치즈요 5개.
레드주표라는 분이 야 말구야 너 풀백 이순신 장군님 만들어라 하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닥쳐 이랬죠. 예, 너도 만들면 나도 만들겠다 그랬어요. 얘가 이 친구가 진짜로 만들었어요. 아씨 미친놈아! 그래서 저도, 예, 그래서 약속에 부응하기 위해서 저 같은 경우는 100의 종을 좀 빠르게 하려고요. 레벨 100까지 올리고 이제 100종을 6번 매겨서 100종을 300번 채우려고 합니다. 저는 좀 약간 좀 특이한 방법으로 갈 겁니다. 예, 보통 4번 드시는데 전 6번 먹을게요. 저는 이제 타임 어택을 잴 거예요, 형님들. 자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얼마나 걸릴 것인가? 1800만 하고 바로 그냥 전직하고 다시 오고 하면 되는 거잖아? 야, 한 판에 110만 원, 110만 원인데? 18판 하면 되겠네, 18판. 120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, 왔다 갔다 시간이 더 걸리겠다. 아, 진짜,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? 120 하자, 그냥. 그러면. 120 경험치 몇이야? 120 경험치 4천만이야.
120해 그게 맞아.
120 하라고? 아, 오케이, 오케이. 120 할게, 120 할게.
2 hours later.
오, 4200만. 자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자, 이거 120 됐어, 120 됐어. 오케이, 나이스. 자, 전직하러 갑니다. 전직하러 갑니다. 아, 뭔 전직이야. 100종이지, 그치? 맞아. 맞다, 100종이다, 100종이다. 아, 100종, 100종, 100종. 뭐해, 바보야. 자, 100종. 자, 100종. 자, 100종 60이지? 자, 이거 5번 먹여야 돼? 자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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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가. 자, 27분에 27분 한 번 성공. 아, 맞다. 전직, 전직. 아, 40 만들고 해야지, 전직을. 한 판 하면 돼. 여기서 한 판 하면 돼. 아, 야, 잠깐만. 또 이거 또 경험치 또 빼야 되잖아. 와, 미쳤네? 아니야, 아니야. 그래, 본캐 죽어. 어차피 집 가야 돼. 야, 방금 솔직히 운 좋았어요. 야, 와, 나 미치겠다. 얘 평타로 기다려야 돼? 야, 얘 왜 이렇게 못 잡아? 야, 뭐해? 그냥 잡아! 그냥! 안 아파. 안 죽어. 갸스끼네요. 자, 전직 완료. 자, 다시 이제 120찍으로 갑니다. 한 타임당 30분 잡아야 되는데, 33분 잡혔네. 자, 다시 갑니다. 사냥 갑니다. 오늘 저기 뭐야, 뻘짓, 지금 뭐 뻘짓 별로 없고, 뭐 나쁘지 않아. 진짜 뻘짓 아예 안 할 거예요, 요번에.
도철 200 도철 도철.
진짜 뻘짓 아예 안 할 거예요, 요번에. 와! 야, 이거 실화야! 자, 그럼 저는 이어서 이순신 장군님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2시간이 날라갔습니다. 2시간 걸렸나요? 100종까지 매기고요. 그 다음에 자, 이렇게 돼서 자, 100종 180. 오케이, 180. 자, 122죠? 100종 매기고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. 오케이, 끝났어. 형님들 갑니다. 이제 끝났어요. 가자. 와, 미쳤다.
여러분들 잘 봐. 내가 화살을 하기는 힘드니까 컨트롤 누르고 기공심포로 다 한 마리 한 마리 다 이약시간 걸게. 잘 봐. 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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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쫙.
진짜 뻘짓 아예 안 할 거예요, 요번에.
자, 이제 100종 300! 100종 300! 됐습니다. 잠깐만, 이거 시간 종료해. 아, 3시간 6분 걸렸네요. 예. 120 레벨에 5번 먹인 거. 예. 3시간 6분 걸렸네요. 예.